무기 창고 조사.
무기창고.
네.
무기창고는 여기일 건데. 저 지금 제가 있는데. 이 건물.
뭔가 서류 같은 게 있나?
잘 찾아보면 있을 거예요.
그 방문 열고 들어갔어요?
아니요, 열고 들어온 게 아니라 열려 있었어.
그 옆에 캐비넷. 그 총 거치대 생긴, 같이 생긴 거. <clears throat>
여, 여기 어딘가?
요건데, 그럼? 어, 됐다. 어, 나이스요.
이제 저 밑에 내려가야 되네요.
예, 예, 예. 어, 잠깐만요. 거기 아니에요. 거기는 다른 거고.
예, 저기 어딘지 알아요. 위치.
아, 위치가,
여, 여기.
어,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어떻게, 그, 돌아서 갈까요? 아니면은, <clears throat>
그러면은 저기 오두막하고 저쪽으로 빠집시다.
네. 오케이, 오케이.
내려가면서. 갑시다. 갑시다. 잠깐.
아직 들려요?
뭔가 클리어.
확인. 소강 상태 확인. 완료.
오케이.
우와. 아이, 깜짝이야. 속지 않아.
아, 조용히 있다가 쏠라 그랬는데.
왠지 그럴, <laughs> 왠지 그럴 것 같네.
<coughs>
총과탄약 확인. 아오, 아올리 이 시봉사 찾기? 아올리 시봉사가 뭐야?
안 뛰어갈래.
<laughs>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coughs>
왜요?
응? 슬로님 유튜브 라이브, 보- 라이브 방송 두 개가 있길래 하나 봤는데,
어?
네.
한 칠 레벨이네.
아, 이거.
칠 레벨인데도 가방에 너무 난잡한데?
아, 개풀 아무것도 모를 때였어요.
붕대, 붕대 이빠이 들고 있고 가방 안에.
예. 아니, 조금, 그 당시에
예,
같이 하자, 하자? 같이 하자는 아니고, 그 알려주, 알려주시, 가- 먼저 하셨던 분이, 그분도 아예 몰랐던 거예요, 이 게임을.
예. 아,
아,
이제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분이 하시는 게 재밌어 보여서 이제 같이 따라 하기는 했는데, 뭐 둘 다 아무것도 모르니,
그럴 수 있지.
그, 그분은 이제 안 하세요?
예, 예, 예.
왜 안 하신대요?
그, 뭐, 그분은 원체 뭐 이 게임 저 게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저도 이 게임 저 게임 많이 하는데.
아, 그래도 어느 정도 좀, 그, 좀 같이 하실 줄 알고 이제 했는데,
어?
그렇게 됐습니다.
왜요?
슬로우님은 한글 패치, 하- 한글 패치 세대죠.
네. 그렇죠.
네. 이번 삼 시즌이니까.
근데 그분도 저한테 이- 말씀하실 때 이 게임이 이제 한글 패치가 돼서 좀 괜찮아졌다, 재밌다, 뭐 요런 정도?
그러면은 첫 번째 시즌 또는 두 번째 시즌부터 하셨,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아,
저하고 아는 지식이 저하고 똑같아서 계속 찾아다녔어요, 저희도.
아.
이제 랩넷한테 전해주기만 하면 되고, 여기는 얼추 끝난 것 같아요. 이제 야간, 야간 남았어요. 길들여진 쥐.
저희는 한글 패치가 나오고서도
음,
처음에 한글 패치를 좀 뭐랄까? 한글 패치 된 다음에 게임이 좀 어렵다 그래야 되나?
음, 한글, 아, 음, 아, 아, 아,
영어에 이제 너무 익숙해져 있는 상태였어서 이 게임 자체에.
그 무엇보다 퀘스트 나온 게 너무 중구난방으로 나와버려갖고
맞아, 맞아.
원래 한 군데 지역 퀘스트 거의 다 끝나갈 때 다음 지역 퀘스트 나오고 그런 식으로 나왔었거든요. 차례대로.
음,
원래는 그 베이스 캠프 앞에 일단 남타벤
음,
여기를 딱 끝내고 나면요.
네,
반파.
반파 그 여기 지금 헌터 파라다이스 그 와이비엘 그 벙커 이 세 개가 엘제트가 자동으로 뚫렸어요.
음, 음, 음,
예.
어,
그리고 그 시작마을을 딱 끝내고 나면은 퀘스트가 그 세 군데였어요, 처음엔.
음.
그러니까 애들이 정해줬어요.
지금은 막 나오는 것 같은데?
네, 지금은 이제 가면은 나와요.
지금은 예, 그
그 지역에 가면.
음,
지역에 가면 근처에 가면은 쫙 나와요.
음,
복스로 원
원으로 가도 될 듯? 아르고스 가면 되니까.
잠깐만, 근데 야간 퀘스트라며 남은 게.
네.
여기도 야간이에요?
네, 여기도 야간이에요.
그럼 폭스로 뭐 갈 필요가 없는데. 근데 뭐 어차피 곧 야간이긴 하니까 뭐.
아,
벌써 두 개나 있어.
그리고 저희, 저희 할 때는 이런 전초기지도 없었어요.
음,
퀘스트를 깨면은 무조건 베이스 캠프로 돌아가야 돼요.
응.
허허이.
구성 완료.
음흠.
음. 그래서 무조건 지금은 막 뭐 전해주는 거 말 아니고서는 막 작전 지역에서 완료가 되고 있잖아요.
음,
그런 거 없이 무조건 알티비 해갖고 베이스에서 완료 가능했었어요.
음,
그래서 헬기가 남아나지 않은 <laughs> 진짜 사람 많은 데 가면은.
지금은 뭐 눌러보면 헬기 뭐 임무 준비 완료 써 있잖아요.
예.
당시에는 그런 거 없어요. 헬기 잡는 거 전쟁이었어, 전쟁.
아,
진짜 이게 딱 이게 눌러놓고 엘지 예를 들어 내가 골프 쓰리로 가야 돼요.
음,
그러니까 뭐 저 호텔 원으로 가야 돼요.
음,
그럼 쭉 확대시켜 놓고
어,
우상단에 운송수단 호출 있잖아요.
예.
저거랑 겹쳐놓고 마우스 광클 존나 해야 돼요.
아, 다른 애들하고 그, 저거 되니까.
네.
예. 지금은 베이스로 돌아갈 필요가 없으니까 이게 헬기가 수요가 별로 없잖아요.
음,
뭐 헬기 또 누가 불렀어요?
음, 음, 음. 어?
제가 불렀 잠시 알티비 해갖고 저거 여권 들고 있으려고.
왜? 어.
언제 투입될지 모르이.
그건 무슨 얘기예요?
아니, 아니 그럴 거면은 아르고스로 뛰어가지고 부대장 넘겨두고 나갔다 들어오면 되잖아.
아, 맞네. 그게 더 빠르겠네. 그러니까 퀘스트 중에서 메인 베이스에서 챙겨야 되는 물품을 챙겨야 되는 퀘스트가 몇 개 있어요.
네. 어,
그 슬로우님도 해봤잖아요.
아, 추적기.
남타벤에 저 아니 아니 정비소 같은 데 가가지고 저 트럭에다가 뭐 가방 놓고 오는 거.
응. 어? 가방 놓고 오는 건 안 해봤어.
남타벤을 나오셨으면 무조건 하셨을 퀘스트예요.
음,
여기 내 핑 찍은데 지금.
음, 음, 어딘지, 남탑엔 어딘지 알아요.
예, 트럭 저
카, 카센터 카센터 트럭에다가 놔둬놓고 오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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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알겠다.
그 기름 탱크 기름 탱크 있는 데다가.
그런 것처럼 몇 개가 있어요. 퀘스트가. 너 그냥 날라가라.
음,
안 탈 거야?
이게 레벨이 높아질수록 그런 게 더 많아져요.
음.